안녕하세요, 최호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캐스팅이랑 치킨윙 한 번에 잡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우리가 이 레슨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캐스팅이 나오는 이유랑 이제 치킨윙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캐스팅이랑 치킨윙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일단 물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레슨하면서 가장 크게 나오는 문제점은 뭐냐면은 캐스팅이 나오시는 분들은 치킨윙이 같이 나와요. 거의 이 두 개는 같이 다니거든요. 저 레슨하면서 캐스팅이 나왔는데 치킨윙이 안 나오시는 분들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원리 때문에 그게 나오게 되냐? 백스윙이 올라간 상태에서 내 어깨랑 손이 같이 내려오게 되면서 손은 진행하지 않고 내 어깨를 통해서 손이 내려오고, 이렇게 내 어깨랑 손이랑 같이 내려오다 보니까 자, 이 공을 맞추려면은 이 헤드를, 손목을 풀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랑 손이 같이 내려오고 손목은 풀고, 어깨랑 손이랑 같이 내려오고 손목은 풀고, 이렇게 되면서 캐스팅이 발생하게 되고, 그 다음에 공 쪽에서 풀려야 되는 헤드가 이 위에서 미리 풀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진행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가주려고 하는 동작이 왼팔이 당기면서 치킨윙이 나오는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캐스팅과 치킨윙을 한 번에 잡아주시려면은 그럼 정확하게 끌고 내려오는 동작과 정확하게 풀어주는 동작, 그 두 동작이 한 번에 나와주셔야 캐스팅과 치킨윙 두 가지를 한 번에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캐스팅 나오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 많이 하실 거예요. 캐스팅을 안 하고 끌고 내려오려 그러면은 공이 안 맞을 것 같다, 공 위로 헤드가 지나갈 것 같다고 정말 많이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걸 연습할 때 나오는 연습 방법이 우리가 이 캐스팅도 잡고 치킨윙도 잡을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면, 먼저 어드레스를 잡고 자, 백스윙을 우리가 올리듯이 처음에 올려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내려올 때, 여기 내려올 때 처음 시작이 중요한데 어깨랑 손이랑 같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손이 내려와 주셔야 돼요. 손이 내려오면서 하체 턴은 가볍게. 그래서 여기서 가져주셔야 될 느낌은 손이 내 오른쪽 허벅지 앞 이 정도 위치로 내려와 주시는 거예요. 내가 시작할 때 이 지나갔던 손의 길 위치로 거의 비슷한 위치로 다시 내려와 줄 수 있게. 자, 백스윙 딱 잡은 상태에서 하체 가볍게 돌면서 이 위치로, 이 위치로 다시 돌아와 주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손이 내려오지 않고 내가 어깨랑 손이랑 같이 내려오게 된다면 손이 어디로 가게 되냐면 다운스윙 내리면 이런 식으로 손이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손목이 풀리는 캐스팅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면 일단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리고 자, 손을 내리면서 하체 턴은 그냥 가볍게 다시 어드레스 위치 정도, 어드레스보다 조금 더 돌아서 이렇게 와주시면 됩니다. 네, 오른쪽 허벅지 앞에 정도 둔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가 중요한데요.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 여기서 공 쳐보러 가면 어떻게 하시냐면은 몸을 돌리면서 쳐버리세요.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자, 다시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자, 손을 아까 전처럼 허벅지 앞으로 하체 돌리면서 내려와주고, 이 느낌이 날 때는 항상 내 어깨랑 손이랑 분리된다는 느낌으로 내려와주고, 이 상태에서 내 헤드랑 손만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가주는 거예요. 헤드랑 손만 툭 끌고 와준 상태에서 헤드랑 손만 넘겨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 올라가고 천천히 갖고 내려와 주는 거네. 허벅지 앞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세게 치실 필요는 없어요. 헤드랑 손만 툭 가볍게 넘겨주는 느낌으로. 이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공 칠 때도 헤드가 내려와주고 그 다음에 이 떨어지는 느낌을 가져야지만 우리가 이 클럽을 끌고 내려오는 연습을 하면서도 공을 못 맞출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느낌이 아니라 내가 끌고 와도 여기서 헤드를 충분히 놔줘서 공을 맞춘다는 그 느낌을 잡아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동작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손을 내 허벅지 앞으로 끌고 와주고 여기서 몸이 확 회전되는 게 아니라 클럽이 지나가는 느낌을 잡아주셔야 치킨윙이 나오지 않게 돼 있어요. 우리가 치킨윙이 나오는 이유는 헤드랑 손이 움직이질 못하고 여기서 헤드랑 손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치킨윙이 나오는 건데, 그 동작을 이 상태에서 헤드랑 손을 넘겨주기 때문에 치킨윙까지 잡아줄 수 있는 엄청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하고 제 공 치는 모습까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연습할 때는 자, 백스윙 허벅지 앞으로 내려주고 회전하면서 내려주고, 이 상태에서 헤드랑 손만 툭 넘겨주는 거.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 몸을 돌려서 치는 게 아니라 헤드랑 손만 넘겨준다는 이미지. 자, 이 느낌을 갖고 이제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쳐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모두 득스윙 하세요. 감사합니다.